안녕하세요. 란쟁이TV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종자목으로 우수한 산채품 판매 영상을 올려볼까 합니다. 산지는 합천입니다. 이번에 제가 합천으로 전시회를 다녀오면서 짬산행을 하면서 개척산행에서 저희 어머님이 만난 3반 호중투입니다. 3반 호중투이고요. 촉수는 2촉짜리고요. 난초는 3대에 걸쳐서 본연의 모습으로 많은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종자로 보여집니다. 신화촉에는 잎장수가 4장입니다. 4장이고요. 타겹은 제외되어 있습니다. 타겹 제외하고 본입장이 4장입니다. 모촉 기준은 모촉 길이가 지금 18cm에서 19cm가량 되고요. 그리고 모촉은 입면 폭이 0.5에서 0.6 정도 됩니다. 이게 본 모습이고요. 모촉에도 무늬는 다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무늬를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좀 확대를 할게요. 자, 이쪽에 지금 이게 속잎장입니다. 속잎장에 사이드로 이쪽에 호줄이 들어가 있습니다. 호가 들어가 있고 그 전잎입니다. 고라니가 뜯어먹었어요. 아, 아쉽게 고라니가 뜯어먹었는데 이 배골에 한 가운데 배골에 호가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잎에도 이쪽 사이드로 3반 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잎, 제일 길은 잎입니다. 이게 무늬는 이쪽에 배골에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호줄이. 요 잎은 땅속에 있었던 잎입니다. 이 잎에도 무늬는 들어 있습니다. 무늬가 들어 있는데 표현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뿌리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촉, 7자리. 밑자리 좋고요. 7개입니다. 이쪽은 생강근이 3개 정도 달려 있었는데 저는 뿌리가 잘 내려져 있으면 생강근을 띄고 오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잘 심어놨습니다. 생강근은. 자, 이제 신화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80%, 70% 이상 자란 상태고요. 신화촉 기준은 지금 길이가 13cm 가량 되고요. 이 폭은 0.6에서 0.7 정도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타겹이 모양이 잘 오가서 있습니다. 잘 오가 있고요. 그 다음에 3반 중투로 가고 있는 중인데, 잎 끝이 3반성이 좀 뾰족하게 빨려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약간의 둥글둥글한 환엽선을 좀 이루고 있고요. 무늬는 아주 발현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3반 중투로 잘 들어가 있고요. 이 잎에 호중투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무늬는 발현이 잘 돼 있어요. 이 속잎장에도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지금 속잎장에도 무늬 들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 전잎도 보겠습니다. 예, 이쪽에도 무늬가 전반적으로 잎 끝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잘 들어가 있고 이쪽에는 호줄이 잘 들어가 있어요. 잘 들어가 있고 그 전잎에는 전체적으로 호에 황호가 그리고 3반 호랑 이렇게 해서 3반 중투로 발전된, 아 참 이게 제가 비닐 장갑을 껴가지고, 예, 무늬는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잎장수가 넉장이고요. 본잎장 넉장이고, 그 다음에 두 촉짜리, 그리고 무늬 발현도 잘 돼 있고요. 극황중투로 가는 것보다는 중아부나 중아포로 이렇게 나올 종자로 보여지는데 변 발전은 상당히 잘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품종을 채란 당시에 햇빛이 잘 안 드는, 그리고 이제 아침 햇빛만 들어오는 그런 자리였기 때문에 햇빛 일조량이 좋아지고 조금 더 잘 무늬가 발현되면 정말 좋은 엽성에 중투호나 중아부로 가지 않을까. 종자목으로 하기에는 아주 좋은 3반 중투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뿌리 상태 아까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밑자리도 괜찮습니다. 일부러 산채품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런 부유물이죠. 이 부유물도 일일이 깨끗하게 제가 세척을 안 했어요. 세척하게 되면은 이 뿌리 안에 있는 모근들이 또 상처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간단하게만 세척을 했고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무늬는 아주 화려합니다. 무늬는 화려하고요. 이렇게 다 잘 들어 있습니다. 이 개체는 저희 어머님이 판매를 하지 말고 저도 이제 종자목을 하라고 판매 영상을 올리지 말라고 하셨었는데, 그래도 제가 요즘에 너무 판매 영상도 올린 적이 드물어 가지고 한번 종자목으로 판매 영상을 올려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잎장수는 신화축 기준이 잎장수는 넉장이고요. 본잎장이 넉장, 잎장 길이는 13cm에서 14cm 정도 되고요. 이 폭이 0.6에서 0.7 정도 됩니다. 무늬 발현은 잘 돼 있고요. 난초는 난초만 알겠지만 다음 신화는 더 발전된 환엽분의 3반 중투호나 중아부로 잘 나오지 않을까, 그런 개체의 난초로 보여집니다.
신중하게 생각해 주시고요. 제가 오랜만에 산채품 판매 영상을 올리는데 중투호 종자목이다 보니까 금액은 조금 있습니다. 예, 금액은 좀 있는데 판매 금액은 120만원입니다. 120만원이고요. 신중하게 생각해 주시고요. 구매 의사가 있으신 구독자님 계시면 전화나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뿌리 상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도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이렇게 오랜만에 산채품 판매 영상을 올리는데, 예, 구매 의사가 있으신 구독자님 계시면 전화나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늦은 밤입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